현대차가 한국을 대표하는 고품격 세단 디 올 뉴 그랜저를 출시했습니다. 디 올 뉴 그랜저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육 세대 그랜저 이후 육 년 만에 새롭게 선보이는 칠 세대 모델입니다. 그랜저는 천구백팔십육 년 첫 등장 이후 삼십 년 넘는 시간 동안 매끈하고 부드러워졌습니다. 이 같은 곡선 위주의 디자인에서 이번 그랜저는 일 세대 그랜저의 각진 디자인을 일부 적용시켜 일각에선 각 그랜저의 귀환이라는 해석도 나왔습니다. 전면부는 차별화된 고급감이 특징입니다. 미래지향적 디자인에 끊임없이 연결된 수평형 엘이디 램프는 주간주행 등과 포지셔닝 램프, 방향지시등 기능이 통합된 단절감 없는 일체형 부재로 개발되었습니다. 측면부는 이천팔백구십오 밀리미터에 달하는 동급 최장 휠베이스와 롱후드의 완벽한 비례감을 보여주며 고급 세단에 걸맞는 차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 세대 그랜저의 휠 디자인에서 영감을 얻은 이십 인치 고휘도 sputtering 휠을 운전자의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으로 추가했습니다. 내장의 경우 나파 퀄팅과 가죽 소재의 한국적 패턴을 가미했으며 여기에 그랜저 안팎으로 향균 처리된 인조가죽을 비롯해 천연 염색한 나파 가죽, 친환경 안료 컬러 등 지속가능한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실내 중앙부에 탑재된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계기판부터 내비게이션까지 일체감 있게 이어져 있습니다. 기어봉은 핸들 옆에 장착됐고 기어박스가 빠진 공간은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후면부의 경우 리어 램프는 헤드램프처럼 얇은 한 줄로 구성되어 기존 그랜저와 비슷하면서도 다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랜저는 이 점 오 리터 지디아이 가솔린, 삼 점 오 리터 지디아이 가솔린, 삼 점 오 리터 엘피지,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등 네 개 엔진 라인업으로 출시되었으며 가격은 가솔린은 삼천칠백십육만 원, 하이브리드 사천삼백칠십육만 원, 엘피지는 삼천팔백육십삼만 원부터 시작됩니다. 디 올 뉴 그랜저는 지난 삼십여 년 동안 그랜저가 쌓아온 브랜드 헤리티지 위에 첨단 기술과 디테일이 더해진 혁신적 모델이며 지금까지의 그랜저와는 차원이 다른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